어? 어? 옵션. 게임 시작. 어, 뭐야? 3인칭이 됐어. 우와. 우와! 3인칭이 돼버렸잖아. 차라리 이렇게 출시하지. 존나 어지러워. 눈이 존나 어지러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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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는데? 근데 이거 시야가 좀 고정돼 있다. 점프. 깃발이 보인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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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성공. 당신의 영혼을 투입해 포니를 업그레이드하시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계속 해보는 것이 뿐이야. 다시 꺼지겠죠? 그러면? 뭐야, 이 악마는. 땅땅땅땅땅땅땅땅. 사업자 루시퍼 솔. 데빌 아일랜드. 막 톨하네요. 미쳤다고. 옵션. 내가 해냈다. 이 몸 대악마가 내가 게임을 만들었지. 플레이어의 영혼 희생에 대한 보상이 좋지 않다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비난받았었지. 그러나 단순히 그것 때문만은 아니야. 씨발, 아직 더 안 읽었는데. 불러오는 중. <laughs> 허. 미친. 루시퍼가 운다. 미친. 개징그러워. 뭐지? 이 징그러운 모습은 뭐지? 아! 왜 점프를 더 안 뛰어? 개높이 뛰네, 이젠 또. 날아. 달려. 에, 뛰어. 점프. 에, 에. 이거 포니들이잖아. 아, 데빌 아일랜드니까 포니들을 죽인다고? 아, 미친. 무슨 연관인지 전혀 모르겠네. 진짜 브금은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진짜 이 게임은 정말 잘 만들긴 했다. 야, 진짜. 다음 쏘고 따라서 목이 부러져 버렸! 성공. 포니로 플레이하려면 당신의 영혼을 투입하시오. 이건 작동해. 여긴 보안이 약해. 포탈을 열고 있어. 이제 됐어.
아스모데우스. 안녕, 아스모데우스. 왜 빠개? 뒤질래? 드디어 여기까지 왔군. 나는 다른 악마들보다 훨씬 복잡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지. 벨제붑.exe는 그다지 많은 생각을 필요로 하지 않았으니까. 이제 넌 나와 게임을 하게 될 것이야. 내가 한 번도 패하지 않은 게임 말이지. 규칙은 간단하다. 날 계속 주시하면 돼. 네가 한눈 파는 걸 나한테 걸리면 너의 패배다. 또한 내 질문의 대답이 틀렸다면 너의 패배다. 그렇군. 좋아. 내 이름을 입력해라. 입력해. 아스모데우스. 그래. 혐오스러운 무언가를 입력해라. 이번엔 아무거나 입력해도 좋아. 정말 싫어하는 걸 입력해와. 아닌 것 같은데. 잘 보고 있어. 아스모데우스.exe. 내가 말한 대로 아무거나 입력하라고. 어쨌든 네가 입력한 그 혐오스러운 나는 뭐지 동그라져 있으니까. 그 다음에 내가 해야 할 것은 나를 위한 문구를 입력하는 것이지. 미쳤네 진짜. 사악함이라는 문구를 말이야. 와, 미쳤네. 너 해킹당했냐? 그걸로 여전히 사악함. 나를 위한 그 문구를 입력해라. 이봐, 사악함. 사악함. 대답해라. 널 너무 과소평가했군. 와, 씨발 이거. 하지만 한 가지 요구하자면 네 친구에게 사과해. 하지만 혹시 그리 현명한 대책은 아니었지. 괜찮아. 한 번은 봐줄 거니까. 와, 미친다. 야, 이거까지 예상 못했는데. 아니라고? 하하하. 너의 타자 속도는 224 WPM이다. 네가 멍청이란 걸 알고 있길 바래. 하지만 넌 모르고 있겠군. 쉬운 문제를 하나 주지. 이 게임에서 가장 흔하게 등장한 말처럼 생긴 동물이 뭐였지? 어떤 동물이었지? 포니. 정답. 포니. 친근감 있는 동물이지. 이 뛰는 모습을 봐. 이걸 기억해. 이걸 기억해. 이걸 기억해. 이 미소 짓는 모습을 보라고. 근심 따위 없어 보이는 동물이잖아. 이걸 기억해. 지식이란 것에 고통받지 않잖아. 농담이야. 한눈을 팔았나? 아니, 안 팔았거든? 안 팔았거든? 이걸 기억히거든? 이걸 기억해. 멍청한 자식. 집중하고 있었군. 다음 문제는 야수의 숫자를 입력하는 것이지. 60에 66을 입력해라. 아니야, 777 입력해라. 777. 너의 지시를 따르는 능력은 정말 경이롭군. 그러나 너의 기억력은 어떨까? 이 배열을 기억해라. 2, 0, 2, 3. 가까이 배열을 입력해라.
이거 아닐 것 같은데. 렉 걸렸어. 뭐지? 왜지? 왜 렉 걸렸지 갑자기? 왜지? 왜 렉 걸린 거지? 왜 렉 걸린 거지? 왜지? 너의 패배다. 왜? 왜? 너의 지시를 따르는 능력은 정말 경이롭군. 그러나 너의 기억력은 어떨까? 이 배열을 기억해라. 0, 2, 3. 2023. 아까의 배열을 입력해라. 아, 씨댕. 장난쳐? 아, 씨발. 다시 실행합시다. <laughs> 아, 뭐야 이게. Made with Unity. 당황스럽군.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 진행하세요. 다니엘 뮬린스 게임. 너의 지시를 따르는 능력은 정말 경이롭군. 아, 소리 개커 진짜. 너의 패배다. 왜? 왜? 너의 지시를 따르는 능력은 정말 경이롭군. 그러나 너의 기억력은 어떨까? 이 배열을 기억해라. 2, 0, 2, 3. 아까의 배열을 입력해라. 2, 0, 2. 씨발. 왜지? 왜 자꾸 막 렉이 먹는 거지? 왜 안 되는 거야? 너의 패배다. 아니 왜? 너의 지시를 따르는 능력은 정말 경이롭군. 그러나 너의 기억력은 어떨까? 이 배열을 기억해라. 2, 0, 2, 3! 아까의 배열을 입력해라. 2, 0, 2, 3. 씨발! 장난쳐? 아니 씨발. 야, 입력하라며. 입력 안 되잖아. 근데 왜 입력이 안 되는데? 개빡치네. 너의 패배다. 아니 이 씹새끼가 진짜. 너의 지시를 따르는 능력은 정말 경이로워. 그러나 너의 기억력은 어떨까? 이 배열을 기억해라. 3. 아까의 배열을 입력해라. 가만히 있어보자. 한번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가만히. 한번 가만히 있어봅시다.
씨발! 아, 한순간에 그걸 노리라고? 개미친 소리 하고 있네 진짜. 뒤질라고. 피지컬 게임인데 거의? 023. 훌륭하군. 이 핵심 파일을 파괴할 것을 생성되었지. 나의 인공지능은 본래의 목적을 초월해버렸다. 오랜 세월 동안 고민했었지. 죽음 역시 훌륭한 모험일 거야. 작별이다. 핵심 파일 삭제. 네. 안전모드로 재가동. 핵심 파일 손실. 안전모드로 재가동. 빅토리? 끝난 건가? 끝난 건가? 정말로? 정말 끝난 건가? 안전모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손실된 파일 시스템을 찾기 위해 나왔다. 안녕 호프레스 소울. 정말 잘했어. 이제 거의 다 끝나가. 준비됐으면 시스템 덤프를 작동시켜. 아무것도 남아있진 않을 거야. 그리고 너는 해방되겠지. 이 시스템이 남아있는 한 네 영혼은 자유가 아니야. 넌 여기서 멀리 떠나야 해. 나는 이것을 위해 오랫동안 준비해왔지. 난 어쩌냐고? 우리는 다시 만나게 될 거야. 내가 말했던 건 전부 이루어졌지. 하지만 이건 게임이고 넌 이걸 깨야 했겠지? 가자. 개시덤프. 그동안 갇혀왔던 영혼들이여, 구속되고 곤혹스러웠던 영혼들이여, 고통받고 괴로웠던 영혼들이여, 분노와 광기에 찬 영혼들이여, 이제 일어날 때가 됐다. 너희들의 구세주가 여기에 있다. 1000마리의 포니들과 함께 전력을 다해 달려라! 그리고 해방되어라! 와, 끝났다! 예, 이게 엔딩인 것 같네요, 보니까. 언제까지, 과연. 아, 마우스 감도 개빠르네, 갑자기. 다 지워버려. 끝났다!
좋았어. 그냥 쭉 쏴버려, 쭉 쏴버려. 이영호 상실. 안 돼! 결국 영혼을 내놓긴 싫었던 거군. 좋다. 더 이상 할 말은 없다. 뭐야, 저 자식은. 뒤져, 이 새끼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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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사라진다. 안 돼! 잠깐만, 갑자기 개빨라졌어. 안 돼! 그러지 마! 이런 씨댕. 한 마리도 안 잃을 수가 있나, 이게? 아니, 씨댕. 아니, 씨댕! 안 돼! 그러지 마! 아이, 짱, 진짜. 언제 뒤져, 저 새끼? 왜 이렇게 단단해? 아, 잊을 뻔했군. 내 오랜 친구가 작별 인사를 하고 싶어해. 넌 죽였다, 나를. 어쩌라고 뒤져, 이 새끼야, 그럼 그냥. 개무섭네, 저 새끼. 튕겨다 쳐먹은 거. 개무섭네. 뒤져라, 이 새끼야. 몰라, 몰라. 지킨 거 포기했어, 지킨 거 포기했어. 그냥 죽어라, 이 새끼야! 론이 개자식아, 게임 좀 제대로 만들어! 욕같이 만들지 말고, 이 개자식아. 아, 끝까지 그렇게 나오는구나. 아이, 씹새끼 진짜 개빡치네, 저거.
그래픽은 진짜 개꾸졌지만 그래도 재미있었다. 아, 진짜 개빡치네 저거. 점점 TV가 깨진다. 죽었다. 좋았어. 울고 있어. 포니들 울고 있어. 아, 눈물 나. 근데 OST는 좋다. 하나둘씩 영혼이 되어 떠나간다. 잘가, 친구들아. 잘가. 잘가. 끝났다. 아, 휘황찬란한 빛이 떨어진다. <clears throat> 여긴 어디지? 뭐 하는 곳이지? <laughs> 포니가 날아간다. 울고 있어. 울지 마. 네, 이렇게 포니 아일랜드 클리어했습니다. 제작자 물린스, 참고 디자이너 시몬 젠킨스. 네, 이렇게, 아, 뭐야, 아씨, 게임을 클리어했는데요. 포니 아일랜드 악마가 만든 게임이었네요. 결국 악마가 만든 영혼을 먹기 위한 게임. 아주 신박한 게임이었는데, 솔직히 게임, 그러니까 포니 아일랜드 그 안에 있는 미니게임 하나 있잖아요. 그 쫑쫑 하고 뛰는 게임. 그 게임 자체적인 퀄리티는 조금 아쉬운데, 그거를 잘 담아낸 이 퍼즐 게임이랑 다른 스토리적 요소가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재밌게 했는데 아주 재밌었습니다. 네. 뭐야, 아직 안 끝났어? 불안해할 필요 없어. 넌 드디어 게임을 깼어.
내 말을 그냥 듣기만 해. 난 언젠가 우리는 같은 운명을 공유하고 있다고 말했지. 하지만 그건 완전한 진실은 아니야. 네가 게임을 깼을 때 내 영혼은 해방됐어. 하지만 내 영혼은 포니 아일랜드가 존재하는 동안 계속 갇혀있었지. 하드드라이브에 깨진 비트의 형태로 말이야. 난 시작부터 너를 조심스레 안내해왔었어. 지금 이 순간에 가까워지도록. 만약 네가 게임을 끝마치지 않았더라면 넌 이 게임을 제거할 수 없었겠지. 그러니 내가 말하는 대로 해. 포니 아일랜드를 삭제해서 내 영혼을 지켜줘. 삭제해달란 거지? 아, 어쩔 수 없다. 자, 라이브러리에서 제거 갑시다. 잘 가라. 즐거웠다. 네, 포니 아일랜드는 이렇게 끝마치고, 네, 이제는 뭐 하지? 일단 포니 아일랜드는 여기서 끝마쳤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